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한시 하나 보시겠는데요. 정도전의 방 김거사 야거라는 시입니다. 가을이 성큼 왔습니다. 자, 가을하고 관련된 시를 한번 보시는데요. 자, 먼저 시는 어떻게 보신다고 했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글을 읽는데요. 먼저 이 글자 수가 7개가 되면 7언이라고 부르고 4줄이 되면 7언 절구라고 하는 거 우리 익히 아시지요? 그래서 이렇게 7자에 4줄일 때 7자를 어떻게 끊느냐? 뒤에서 3개, 4자, 3자씩 보시게 되면 해석이 쉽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7언 절구를 보시는 시의 또 하나의 규칙법은 첫 구절, 짝수 구절, 짝수 구절 끝부분의 발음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 김거사 야거의 시는 시 형식은 7언 절구의 운자는 공과 홍과 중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규칙을 마치고 네자 세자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천천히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clears throat> 먼저 방 찾아갔다, 김거사라는 사람의 야거, 좋은 집이 아니라 야 들려 살 거니까 들판에 산다라고 해서 약간 그 외진 곳에 초원에 이렇게 사는, 먼 길에 혼자 따로 사는 그런 김거사라는 사람을 찾아가는데요. 작자가 정도전이니까 정도전이 찾아갔겠죠. 이 찾아가는 길에 너무 아름다운 경치를 보고 정도전이 썼다는 시입니다. 가을에 흠뻑 젖어서 썼던 시인데요. 먼저 작자 정도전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조선을 처음 세운 이성계와 아주 개혁 파트너였고요. 불교를 상당히 싫어했던 사람이고요. 정도전이 그 경복궁을 어디에 위치하셔야 되는지 또는 그 건물의 문의 위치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설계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너무 똑똑한 나머지 이성계의 아들인 이방원에게 죽음을 당하게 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정도전이 김거사라는 사람을 찾아가면서 썼던 이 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내자세자니까 추음막막 사상공하니 낙엽무성만지홍이라 입마개교 문기로하니 부지신재 화도중이라 라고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자, 하시겠습니다. 추음막막 사상공하니, 추음막막 가을추 그늘음 없을막, 아니 넓을막, 넓을막, 넓을막.
없을 그 사막막자인데 여기서는 넓을 막, 넓을 막 아득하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상공하니 넉사, 매산, 빌공입니다. 네 자를 먼저 해야 되니까 가을 구름이 넓고도 넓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막막하다, 넓다, 아득하다. 그리고 앞일이 막막하다 이럴 때 쓰는 막자니까 사상공, 사방에 산이 비어있구나 라고 해서 아주 적막하고 조용한 산을 비교 이렇게 경치를 쫙 깔았죠. 두 번째 볼까요? 낙엽무성, 떨어지는 잎사귀 소리 없다 하니까 소리 없이 낙엽이 떨어진다라고 표현하시면 좋겠고, 만지홍이다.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만지, 온통 땅이 무슨 색이에요? 붉은색입니다. 시만 읽어도 그림이 상상이 되시죠? 아주 가을 하늘 넓은 아주 조용한 산에 낙엽이 붉은 잎들로 쫙 이렇게 떨어져서 있는 산을 가고 있습니다. 입마개교입니다. 말을 세워놓고 입마개교, 시내개 다리교죠. 다리, 시냇가 다리 위에 말을 세워놓고 문기로 하니 물을 문 돌아갈 길 길로입니다. 돌아가는 길을 물어보니 친구 집을 갔다가 어떻게 돌아가냐고 물어보니 뭔가 누구한테 자, 이 길이 돌아가는 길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어떻게 되었느냐? 부지신재 화도 중이라 라고 했습니다. 알지의 지 발음이 발음을 불편하게 하기 때문에 아니불자 발음을 부발음으로 합니다. 부지 알지 못하였다. 뭐를? 몸신 있을제 내 몸이 있었다. 어디에? 그림화 그림도 가운데 중 내가 그림 가운데 있다는 걸 미처 몰랐네 라고 하면서 아주 멋지게 결론을 하는데 무슨 의미입니까? 자, 이런 가을산 붉게 물든 낙엽에 말 갖고 가다가 쉬어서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 돌아가는 길을 물어보는 장면 자체가 한 폭의 그림 같죠? 그래서 자기가 그 그림 가운데 있는 주인공 같은 느낌이라는 것을 이제 알았구나 라고 하면서 결론을 합니다. 아주 시인데 그림 같고 그림인데 그 안에 시를 쓰는 그런 거 우리가 시중유화라고 합니다. 시중, 시 가운데 유화, 그림이 있구나. 시를 썼는데 그림 같고 그림을 그렸는데 거기다 19절로 뜻을 더 더해서 딱 낙인을 찍죠. 한 폭의 그림 같다라고 표현하는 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천천히 해석했는데 가을산 이런 정도전이 김거사 집 가는 장면이 한 컷 그림이 딱 상상이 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잘 지은 시라고 하는 겁니다.
글로 모든 것들을 다 묘사하고 그림, 상상까지 하게 만들었으니까 잘 지은 글이 되겠지요. 자, 내가 김거사 집을 찾아가다가 지은 시라고 해서 가을산 넓고 넓고 사방산 비어있네. 낙엽 소리 없이 떨어지니 온 땅이 붉구나. 시냇가에 말 세워놓고 돌아갈 길 물어보니 내 몸이 그림 가운데 있다는 걸 내가 미처 알지 못했구나 라고 하는 게 시 해석입니다. 멋지지요? 저는 이 글, 이 시 보면서 와, 정말 저렇게 가을산 한번 등산하고 싶다. 조용한 산 한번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훅 들던데요. 돌아갈 길을 물어봤다고 했는데 정말 돌아가고 싶었을까요? 돌아가고 싶지 않았을까요? 제 생각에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마음을 이렇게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렇게 한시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고요. 이 7언 절구의 운자에 이런 형식이 뭐다 이거보다 시를 보시면서 어머 정말 가을산 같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방금 제가 느꼈던 느낌을 느꼈다면 정도전이 이렇게 느낌을 줬던 당신의 느낌을 저희한테 전달해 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한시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제가 맨 뒷부분에 이 한시 해석 또 한번 정리해 둘 테니까 여러분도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가을산 한번 느껴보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시 재밌으시죠? 다음에 또 시로 한번 오겠습니다. 이런 영상 유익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한시 공부도 같이 감상하시고 읽어보시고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